예, 다니엘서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예, 고레스 왕, 고레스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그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왕 원년까지 있었으니까 엄청난 세월을 산 거죠. 다시 한번 역사를 살펴보면 이스라엘 여호야김 통치 삼 년이 주전 육백오 년경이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사망하는 때가 주전 오백육십이 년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죽고 난 뒤에도 페르시아 고레스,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세워지고 고레스가 통치하는 원년, 그러니까 주전 오백삼십구 년까지 예, 그 직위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관직 생활이 몇 년이냐? 육십육 년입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다니엘은 왕이 바뀌고 국가가 바뀌어도 고위 관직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에게 아첨하지 않았고 객관적이었고 정직하게 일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사랑과 믿음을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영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런 영적 의미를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 대적하는 세상, 나라를 대표합니다. 이 처음 시작이 창세기 십일 장인 것 같아요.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팔 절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구 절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여기 나오죠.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자, 여기 보면 빨간 글씨로 세 번 반복되는 게 있죠. 뭡니까? 흩어짐을 면하자, 온 지면에 흩어졌, 흩으셨으므로 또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이게 아까 말씀드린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온 땅을 정복하고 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을 정복하라는 말씀입니다. 온 세상이 흩어져야 되는 거죠. 이 흩어짐이라는 문화 명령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위임 명령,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이렇게 선교하라는 명령과 일치하는 게 뭡니까? 흩어지라는 거예요. 이게 모이는 것, 모이는 것이 비성경적인, 도시가 비성경적인 개념으로 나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을 제가 가장 존경하고 좋아하지만 그분이 뉴욕에서 목회하면서 어, 그 센터 처치라는 책에 보면 그 도시를 굉장히 성경적인 것으로 묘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목회 환경이 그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정할 수도 있지만 어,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어, 제국이나 제국의 수도와 같은 대도시들은 다 부정적으로 묘사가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바벨이 바벨탑을 쌓아서 제국을 형성하려고 다 흩어버리셨죠. 근데 다시 그 바벨론이 형성이 돼서 어, 그 나라가 형성이 돼서 바벨이라는 이름을 갖다 붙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반역했던 나라의 이름을 갖다 붙인 거죠.
그리고 이 바벨이라는 이름은 정치와 경제의 중심을 이루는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이름으로 잘 사용이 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도 제가 어, 장을 안 썼는데 일 절 보면요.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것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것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치부하였다 하더라. 그래서 이 여기서 나오는 큰 성 바벨론은 로마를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일부분이었는데요. 그래서 바벨이라는 나라가 이 다니엘서에서 본격적으로 등장하지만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에서 언급이 되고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언급이 되면서 이 바벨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 그 대적하는 세상 나라 제국의 전형적인 모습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전형적인 제국인 바벨론의 최고의 제왕이었던 느부갓네살 때 다니엘이 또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 왕과 그 왕의 왕권과 대적한 것은 어마어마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칠 장에 보면 인자 같으신 이가 등장을 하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서에서 자기를 인자라고 가리킨 그 표현의 근거죠. 그래서 다니엘서는 이러한 면에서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창세기의 바벨의 이야기와 요한계시록의 바벨의 이야기 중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겉모습으로는 완전히 멸망해 버린 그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놀랍게 역사하시고 앞으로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설 것임을 보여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밑에 보면요. 출애굽기와 죄송합니다. 제가 밑에 보시면요. 출애굽기와 출바벨론의 연속성과 구원성을 보면요. 구원을 보면요. 앞에서 본 대로 창세기에는 바벨탑을 지는 이야기가 있죠. 흩어짐이 결론으로 나옵니다. 출애굽기에는 출애굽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서 탈출한 이야기가 나오죠. 흩어짐과 탈출, 연속성이 있습니다. 세상, 이 복음서와 서신서에서는 뭘 말하냐면요. 이 바벨탑과 출애굽, 아, 이게 죄송합니다. 출애굽이 아니라 애굽이죠. 이집트. 그래서 바벨탑과 애굽을 잇는 그 연속성상이 뭐냐면 세상입니다. 그래서 복음서 서신서에서 이 세상이 대적의 대상으로 나오고 그 세상으로부터 구원받은 자가 바로 교회, 에클레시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선지서에서는 이 바벨론으로부터 출바벨론 하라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칠십 년이 찬 후에 그들이 결국 바벨론에서 나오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우리가 왜 살펴본 대로 성 바벨론이 등장하는데요. 그 바벨론이 무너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 바벨탑, 애굽, 세상, 탈출해야 할 바벨론, 성 바벨론이 이어져서 세상 권세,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는 땅을 의미하고요. 결국 우리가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흩어지고 탈출하고 구원받고 탈출하고 무너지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해가야 한다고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이제 나오는데요. 이 세상은 헤게모니를 중심으로 움직인다. 그리스도인도 헤게모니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헤게모니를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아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공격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먹는 것이나 입는 것이나 사는 곳에, 장소에, 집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교훈을 우리는 얻어야 합니다. 다니엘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있든 바벨론에 있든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왕의 진미를 먹든 채식을 먹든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이름이나 직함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바벨론의 이름을 빼앗기고 벨드사살로 불려도, 하나냐라는 이름을 빼앗기고 사드락이라는 이름으로 불려도, 요셉이라는 이름을 빼앗기고 사브넷 바네아라는 이름으로 불려도 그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으면 정체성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목회자의 정체성은, 선교사의 정체성은 건물의 크기, 사역의 크기, 성도의 수, 교회의 재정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 있되 세상에 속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제가 첫 강의 때 강조한 것처럼 수나 규모에 의해서 좌우되는 그것을 나의 사역의 성공의 잣대로, 기준으로, 표준으로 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삶에, 세상의 삶에 지나치게 수동적인 패배주의나 세상을 정복해야 한다는 승리주의도 두 가지 다 양극단 복음이, 복음이란 뭔가? 세상의 이기적인 가치나 경쟁이라는 세속적 삶의 원리를 사랑과 섬김의 삶으로 극복해 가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정복하는 것도 아니고 그에 패배하는 것도 아니고 사랑하고 섬겨야 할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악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떤 관계를 가지며 살아야 하는가? 첫 번째, 개인적으로, 관계적으로, 법률적으로 더 좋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 분명히 이게 중요한데요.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만 노력할 뿐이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이게 우상이 되고 우리가 또 실족하고 실망하는 게 되는 거예요. 결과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우리가 속한 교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를 통해 이 세상이 개인적으로 좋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법률적으로, 제도적으로 더 좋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며 살아갈 뿐입니다. 그 과정 중에 인문학의 일반 학문에 대한 탁월성이 있어야 되고 기술에 대한 탁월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윤리적인 삶이 병행되어 갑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출세나 성공이 아닌, 그 개인적인 출세나 성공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됩니까? 패턴이 있어요. 처음엔 가난하고 무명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기도하고 경쟁하고 노력을 해요. 그래가지고 부귀와 영화를 누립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부패합니다. 감옥에 갑니다. 이게 세상의 사이클이죠. 근데 우리는 공동체적 상생을 추구해야 합니다. 똑같이 가난하고 무명이 이름이 없어요. 근데 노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달라지죠. 자족함, 만족해 갑니다. 상생을 추구합니다. 같이 세워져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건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속에서도 힘들지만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이 패턴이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 중에 우리의 삶의 고난은 그치지 않고 끊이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기억하면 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세상 나라와 나라가 대단해 보입니다. 특히 부자들, 어마어마한 부자들 많습니다. 제가 credit card processing 업체에서 일하다 보니까 빈부의 격차가 같은 사업체 가운데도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몇백 배 차이가 납니다. 권력자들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하지만 하나님의 세상 통치와 경영 아래, 경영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니엘서를 통해 분명히 배우게 됩니다. 세상에 그러한 부자나 권력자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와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십삼 절을 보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십오 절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한 방울 물과 같고 겨울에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라. 야, 뮤트 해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